반갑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잘 주무셨나요? 예. 7월 21일 수요일이 됐습니다. 그죠? 오늘 말날입니다. 하얀 말이 나온다나 그러네요. 그죠? 하얀 말은 초목을 좋아하겠죠. 그죠? 을묘, 을사, 을미, 을유, 을해, 을축을, 예, 이런 날을 좋아합니다. 이 을목은 초목이죠. 그래서 예, 좋아하는가 봅니다. 말이. 예, 오늘 흰색 옷을 입으시고요. 저 서쪽으로 가면 좋겠네요. 그죠? 그리고 뭡니까? 숫자는 일자 육자로 쓰시고요. 말라니까 양날하고, 그죠? 개날, 그죠? 또 우리 범날하고 잘 맞죠? 그러나 진날하고 소날 같은 말날도 오늘 잘 맞지가 않습니다. 아주 친밀한 사람이고요. 아주 아집이 좀 강합니다. 그죠? 그래서 혹시 용두사미를 조심해야 된다. 그죠? 예, 시작은 많은데, 그죠? 끝이 좀 허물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분은 병이라고 잘 안 맞아요. 병인, 병진, 병오, 병신, 병술, 병자이라고 잘 맞지가 않다. 예, 군경금, 마사지, 피부과 의사, 정형외과 좋고요. 맹장, 장질부사, 피부병, 호흡기를, 코부터 해가 축농증, 비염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 좀 오늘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봅시다. 오늘 또 말날에 오늘의 운세 들어가 볼까요? 자, 말날입니다. 말날 쥐띠부터 라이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쥐띠. 오늘 상충살이죠. 예. 상충살이도 괜찮네. 그죠? 아주 돈이 들어오고요. 전화 회복이 되고 연하의 남자가 생기고 뭐 계약이 되고 매매가 잘 되고요. 그렇답니다. 장사가 잘 되는가 봐요. 자, 소띠 봅니다. 소띠 탕화살이죠. 그래도 아주 괜찮은 점잖은 남자가 생긴답니다. 예, 한 남자 보내고 새로운 남자가 연애가 이제 완성되는 그런 날이네요. 또 이런 날은 그 뭡니까? 사업도 잘 되고 돈도 들어오고, 그죠? 계약도 잘 됩니다. 자, 범띠 볼까요? 범띠 오늘 삼합이 되는데도 오늘 다 거꾸로 나오네요. 삼합인데도 뭔가 계약이 좀 파괴돼서 연애도 좀 떨어지는 그런 날인가 봅니다. 그죠? 잘 나가다가 3000% 좀 빠지는 날이네요. 오늘 조금 조심하세요. 자, 토끼띠 볼까요? 토끼띠, 그죠? 아주 좋습니다. 그죠? 목생화가 돼서 괜찮은 남자가 들어오고 사업이 되고 돈이 들어오고요. 앞길이 확 열린다 하네요. 용띠 볼까요? 용띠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 오늘 밥 마실 나가는 날이네요. 그래서 만사가 오늘 형통입니다. 잘 풀린답니다. 뱀띠 볼까요? 뱀띠 오늘 아이고 괜찮은 신사를 만나게 되네. 그죠? 상남자네. 그죠? 아주 성공한 남자를 만나게 되고요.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들어오고요. 이런 날은 건강이 좋아집니다. 말띠 볼까요? 말띠 오늘 사업이 불타오르고 금전이 생기고 연애가 아주, 그죠? 활발한 연애가 된답니다. 이런 날은 계약도 잘 됩니다.
양띠 볼까요? 양띠는 상남자가 생기고요. 그죠? 아주 괜찮은 오빠예요. 돈을 가진 그런 오빠인데 인물은 별로네요. 그렇지만 뭐 인물 보고 합니까? 예, 오늘 이런 날은 만사가, 예, 사업 잘 되고 돈 들어오고 연애 잘 되고 그렇습니다. 원숭이띠 볼까요? 오늘 뭔가 좀 돌아섰다는 거는 뭡니까? 아이고, 내가 뭐 있는 남자가 좀 싫어지는가 봐요. 좀 질리고, 그죠? 권태기가 오는가 보네요. 예, 그렇지만 사업이라든가 금전이나 매매는 또 잘 됩니다. 닭띠 볼까요? 아이고, 오늘 최고의 날이네요. 그죠? 도화살이 서로 들어와서 섹시하고 멋진 여인을 만나게 되고요. 오늘 사업 잘 되고 돈 되고, 그죠? 매매 잘 됩니다. 건강도 좋아집니다. 개띠 볼까요? 오늘 모든 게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에요. 그죠? 아주 괜찮은 오빠를 만나게 되고 성사가 되고요. 돈이 들어오고요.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날입니다. 돼지띠 볼까요? 돼지띠 오늘 모든 게 원만한 하루네요. 그래서 오늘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다 풀려나간답니다. 연애나, 예, 건강이나 사업이 잘 돼서 돈 많이 버세요. 예, 오늘도 더울 때 좋은 하루 되세요.